9월 25일 토요일 이제 저녁, 오늘은 좀 늦게 6시쯤 나와서 하는 중인데요. 어저께 20개를 했는데도 이거 뭐 수락률은 변화가 없네요. 이게 기계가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건지 아니면 주말에 안 되는 건지. 위 데이터는 3개월간 최근 100건 통계이며 2길 오전 7시 9시에 반영된다고 되어 있는데, 안 좀 허술하네요. 이것도 굉장히 뭐 이게 사람이 뭐 눌러줘야 되는 건지 체크를 해야 되는 건지, 이거 뭐 월요일쯤은 뭐 그럼 바뀌겠죠. 월요일은 출근들 할 테니까. 월요일도 안 바뀌면 진짜 일 안 하는 건데, 아직까지는 이렇게 뭐 픽업지를 다음 배달지에서 픽업지가 조금 가깝게 주고 있어서 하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취소가 없었습니다. 이게 뭐 내일까지 해서 취소 몇 개 정도 하면 그래도 한 90%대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. 오늘은 하여튼 마감해보고 이따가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너무너무 신기하게도 마감을 했더니 두 번째 날도 어저께랑 똑같이 22건을 했는데 관악구 쪽을 좀 이번에는 안 가게 됐고, 안 들어와서 안 갔으니까 이제 안 가게 됐고, 또 단가가 이렇게 뭐 비슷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비마트가 한 5개, 6개 정도가 있었어요. 아까 보니까 비마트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비마트가 5번이나 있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어제보다는 수입이 좀 적은 것 같아요. 10,000원이 넘게 좀 적네요. 어제보다 건수도 같고 시간도 비슷하게 7시간 정도 했는데, 틀려요, 둘째 날. 이게 거절을 오늘도 하긴 했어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데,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픽업지가 <laughs> 너무 배달지랑 너무 동떨어진, 배달을 했는데 너무 멀리 막 2km, 3km 이렇게 픽업을 하러 가야 되면 그런 건 다 거절을 했어요. 그래서 한 두세 개 정도 오늘 했고, 이게 최근 100건이면은 어차피 그 100%가 되기 때문에 제가 100개를 연속으로 이렇게 해보려고 한 3일 동안 했는데, 3, 4일 동안 해보려고 했는데, 그렇게 되진 않을 것 같고, 이게 또 나오지가 않고 있어서 아마 제가 이틀, 한 3일 해보고, 이제 일단 월요일이나 한번 이게 나올지 한번 제가 확인 한번 해보려고요. 일단은 하면 그래도 80, 90% 이상 올라가 있어야 정상인데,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.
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2일차까지는 이렇게 하고, 다닌 지역은 이렇게 그래도 한 4개 구 정도로 <laughs> 다닌 것 같아요. 2일차는 이렇게 일단 마무리하고, 또 이제 3일차 다시 한번 찍어보고, 3일차도 똑같이 저녁 7시간, 일요일도 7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